샬롬. 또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으로 늘 승리하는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는 지금 믿음의 날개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믿음의 날개를 펴서 날아오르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믿음의 날개가 있어도 그 날개를 펴고 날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의심의 올가미에 매여 있다면 우리는 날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의심의 올가미에 매여 있게 된 걸까요? 성경은 먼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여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 되게 하셔서 그들은 서로 벌거벗었어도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하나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신뢰할 수 있었고 그들은 서로에게 너무나 필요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의심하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3장에서는 타락의 시작을 말하지만 그것에서부터 의심이 시작되었음을 알게 됩니다. 사탄은 뱀의 모습으로 찾아와서 그 하와를 통해 그리고 아담에게까지 의심을 불어넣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것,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보다 의심하게 되는 하나의 마음을 던져주는 것, 그것 때문에 그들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들은 의심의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부정적이고 또한 궁금증에 빠지게 됩니다. 의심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두렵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의심하는 마음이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의심하는 것이 바로 사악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실로 우리는 유다서 1장 22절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의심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런 우리, 불쌍한 우리들을 향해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1장 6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하는 사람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습니다. 의심의 올가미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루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샬롬.